명예대상 영산그룹의 박종범 회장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예전당 헌정패 성명 박종범, 오스트리아 영산그룹. 귀하는 사단법인 장보고글로벌재단이 주최한 2018 장보고 한상 어워드에서 장보고 대사의 글로벌 개척 정신과 도전 정신을 계승, 투철한 기업가 정신으로 동유럽 및 러시아, 아프리카 등 16개국의 30개 법인을 운영하는 등 대한민국의 경제 및 문화 영토를 확장시켰을 뿐만 아니라 오스트리아 한인회장과 유럽 한인화 총연합회 회장 등을 역임하면서 유럽 한인사회를 결속시켰으며 오스트리아 한인회관 건립 및 장학금 지원 및 각종 한인 행사 후원과 더불어 문화예술 안정에 앞장섰던 점을 높이 평가해서 헌정자로 헌액합니다. 2018년 10월 26일 2018 장보고한상 어워드 헌정단의 공동위원장 신우철, 김성훈 대동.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헌정패와 꽃다발 그리고 어깨띠 계속해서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종범 회장님은 정말 다양한 역할을 해오고 계시는데요. 네, 오늘 명예대상 헌정자상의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시상자께서 꽃다발과 어깨띠 그리고 마지막 도장이띠까지를 수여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상식이 미래의 장보고들에게도 아주 큰 귀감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 뉴스를 보셔서 아셨겠지만 지난 23일부터 어제까지 인천 송도에서 세계 제17차 세계 한상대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Leading CEO 모임이 있는데요. 그 Leading CEO 모임에 이사장님이 바로 우리 홍명기 이사장님이신데요. 홍명기 이사장님을 비롯한 약 한 1000여 명의 한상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한 3천여 명의 국내 중소기업 관계자들과 함께 4천여 명이 우리 서로 교류하고 네트워킹하면서 한국산 제품들을 해외에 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같이 협의를 하고 사실 오늘 올라왔습니다. 저희 750만 우리 해외 동포들은 모두가 다 사실은 한상들입니다. 우리 남한 인구 5,100만, 북한 2,400만 합치면 7,500만인데요. 정확히 한 10% 정도의 우리 한민족들이 사실은 해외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750만 한인 동포들이 결코 남들이 아니고요. 우리 같은 한민족이고 우리 대한민국에 같이 역사를 써 나간 우리 동포들입니다.
그분들이 해외 160개가 넘는 나라에서 이렇게 각자 생활하면서 주류사회에 활동을 하면서 우리 한민족의 경제 영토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해 봤을 때 우리 정말 한민족의 가장 우수했고 가장 모범적이었던 우리 장보고 대사님, 장보고 원수님, 장보고 총독님을 그분의 정신을 본받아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큰 상을 주심에 정말 뭐라 감사 말씀을 드릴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러면서 이런 상을 받으면서 그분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제는 국경이 없는 전 세계를 관리하고 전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게 우리 한민족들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그런 정신으로 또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신우철 우리 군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신안에서 나오는 쌀을 비롯한 무슨 수산물들을 주로 이쪽 동남아 쪽에다가 납품을 하신다고 그러는데 저를 이번에 대상 주신 이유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유럽을 비롯해서 우리 저쪽 러시아 CIS 국가, 더 나아가서는 중동, 아프리카까지 그 시장 영역을 확대시켜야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그런 생각으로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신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그에 걸맞게 저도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장보고 재단에서 그동안에 여러 가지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제가 같이 또 협의해서 더 만들고 싶은 게, 예를 들자면은 뭐 장보고의 정신을 제대로 따를 수 있는 학생들에 대한 정학 사업이랄지, 또 우리 요즘에 젊은 청년들의 그 일자리 문제가 많이 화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장보고 재단하고 저희 우리 상을 특히 우리 받은 우리 수상자로 같이 또 힘을 합쳐서 한국의 젊은 우리 그 청년들을 해외에 직접 데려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저희가 꼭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정말 오늘 또 날씨도 고르지 못한 가운데서 이렇게 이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큰 영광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탄자니아의 목마른 우리 아이들에게 또 생명의 이런 우물을 증정해 주신 역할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탄자니아 항일 회장님께서 특별히 꼭 말씀드리고 싶다고 하셔서요. 제가 대신해서 소개를